아린아, 여기 어디야?
야리, 여기 어디야?
가자.
가자. 이아린.
아린아.
아린아, 우리 여기 어디야? 비행기 탔지 이제? 어. 어, 아빠 고마워. 아빠 고마워. 아야. 아빠 고마워요. 다 꺼내줄 거야? 우와, 슝. 너 이제 자야지. 에이.
아빠 지금은 내가 궁금한 게 많아.
이아린 자는 것 좀 찍을까?
응.
와, 진짜 비행기에서 한 번도 못 자고 우리의 예상과는 전혀 다른
진상. 얘는 항상 우리 예상과 반대로 나가.
아침 일찍 일어나서 비행기에서 잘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자고 비행기에서 진상 피우고, 그지?
개진상, 개진상.
도착하자마자 바로 자네.
우와, 동전버스 살까?
진짜 힘들었다.
고생했어. 응.
나와요.
도착해서 일단 거기다 두자. 사 번 저희요.
이거 이거 좀.
돈 내야 돼. 오빠 방심하지 마.
그 다음에 좌회전입니다.
일본에서 첫 운전. 음. 마. 마. 마, 과자 줘.
돈키호테. 렌터카 빌리자마자 이아린 환복했지.
오늘은 쇼핑데이야. 아, 아린 꼬질이 됐지.
아직 엄마 아빠는 긴팔 긴바지네.
어.
아린이 빠방. 빠방 빠방.
카트를 올려줘. 우와.
Yes.
군고구마 팔아.
오, 맛있는 냄새. 짜잔.
이게 한국에서 구하기 그렇게 힘든데.
두 개?
크리스마스. 오.
똑같네. 아니.
아니, 차에서, 차에서 뭐 놀 것 좀 하나 살까?
네.
아, 뭐 샀어?
이거
벌써 하나 골랐구나.
이젠 빨라.
오! 귀멸의 칼날. すごい.すごいね.
왜 저래.
빨리 주세요, 해, 아린이.
주세요, 주세요. 아린이가 주세요. 이 양반 멋지네. 우리 신랑 운전 잘하네. 와이프 가방 사주러 티갤러리 온 거야? 짠. 보자마자 쇼핑.
좋아?
어, 거의 뭐 쇼핑을 위한 여행이랄까? 그래, 내 모습을 찍게 해줄게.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엄마 너무 좋아 보이는데? 좋아?
좋지. 내 오빠 스투시 하나 사줄게.
너 돈 있니?
여기 환, 여기 가져왔잖아. 환전해왔잖아.
나 밥 먹으러 가자.
아, 스시도 맘껏 먹어. <laughs> 다리 빡쳤어.
다 챙겼어?
빨리 가. 어?
챙겼어?
여기에 다 넣었어. 그 눈티 어딨어?
어?
눈티. 어, 뭐야, 이자카야 같은 거.
야! 돌이라 내가 들어야겠다. 따라 따라 따라.
따라다라다.
과연. 오, 넓은데?
그러게? 두두두두. 아니, 나 냄새 난다, 근데.
이게 무슨 냄새일까?
우와.
오,
오, 괜찮은데? 일본 호텔 치고는 넓어.
그러게. 우와, 여기서도 자도 되겠다. 침대 느낌의 소파?
아린이 너무너무 고생했어.
테라스도.
돌아다녀.
그 다음에 나가서 한번 찍어볼까?
여기는 뭐지? 화장실? 네. 오, 뭔가 좀 목욕탕 느낌인데? 현지야? 목욕탕 의자도 있어. 아린아, 목욕탕 의자도 있지.
어, 그러게.
냄새도 좀 목욕탕 냄새? 방이, 어? 여기는 화장실만 가는, 여기는 옷장? 어? 세탁기가 있네? 세탁은 안 할 것 같고.
아, 언박싱 사진 한번 찍을게.
오, 오자마자 그냥 flex를.
Thank you.
아린아, 준비하고 이제 밥 먹으러 가자. 엄마 아빠 지금 한 끼도 못 먹었거든?
안녕, 나무야.
안녕 해, 아린아 안녕.
난 지금 엄마 아빠가 초밥 먹으러 간대.
날씨가 딱 좋은데 근데?
그 날씨 완전 좋은데?
막 춥진 않고 막 덥지도 않고. 비 왔어서 그런가?
그냥 반팔 입고 시원한 날씨.
웨이팅 했나 본데? 기다리는 거야? 진짜 기다리나 봐. 딴 거 먹을까? 짜잔.
짠.
쉽지 않은 광경이다.
그냥 맥주 먹어야겠다.
토니가토가 맛있는 거야. 짜잔. 될간지 모르겠네. 갓덴스시가 맛있어? 여기가 맛있어?
갓덴스시.
갓덴스시? 그러면은 갓덴이 십 점이면 여긴 몇 점이야?
이 점.
여기 이 점밖에 안 된다?
응, 난 너무 비리고 맛없었어.
아 진짜? 나는 갓덴이 십 점이면 여기는 한, 한 육 점?
난 육 점 안 돼.
근데 여기서는 그 하이볼은 절대 먹으면 안 돼. 왜냐면은 진짜 그냥 하이볼은 그냥 물이었어, 물.
하이볼은 영 점도 줄 수가 없어. 하이볼 오히려 나한테 돈 줘야 돼. 아니, 하이볼은 나한테 돈 줘야 된다고.
아 그래 그래?
먹어줘서 고맙다고.
이게 뭐 팔아?
저기 안에 우산.
와, 이쁘다. 무슨 아파트? 아 뭐야, 백화점? 옷 판다, 옷.
블루씰.
와.
어? 얼마야? 아빠 아이스크림 사고 올게, 아리나? 아, 응. 어, 오케이, 고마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짜잔.
얼마야?
사천, 아, 삼천 원, 삼천칠, 삼천이백 원? 삼천삼백팔십 엔인가? 오.
음. 먹고 싶어? 설탕이 엄청 많이 들어간 느낌은 아니지.
음. 얼마? 아니, 줘볼까?
아이스크림?
될 것 같아?
아니, 가서 엄마 퓨레 줄게. 아빠 먹으라고.
음.
맛있지?
뭔가 쫀득한 아이스크림 느낌?
아린아, 이거 봐. 오, 까투리다.
오, 까투리다. 까투리 맞아?
까투리 아니야.
<laughs> 까투리랑 닮았네. 와, 멜론빵 진짜 맛있는데.
오빠가 좋아하는 오니기리는 없는데?
오사카에서 엄청 많이 먹었는데.
이거 먹을까?
제일 유명한 게 뭐야?